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필살 매매법 하나를 사용을 해서 차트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주식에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는 좀 진득하게 종목 하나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수익 매매법인데요. 사실 주식에서 가장 어려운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잖아요. 특히 매도 타이밍이 가장 어렵다고들 하죠. 오르면 오르는 대로 더 오를 것 같아서 가지고 있다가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를 것 같아서 손절 못하고 가지고 있다가 물리게 되죠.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수익률은 십 퍼센트다 라고 정해놨으면 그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손절도 마찬가지로 손절선을 정해놓고 정해진 손절 라인까지 왔다면 칼같이 나올 줄 알아야겠죠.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실전에서는 참 어렵습니다. 뭐 이런 말도 있죠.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그만큼 매수 매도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모두 나오는 수식과 매매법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속한 참투자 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에서 공유되는 종목들을 제 매매법과 대입을 해서 라이브하게 한번 검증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간략하게 매매법부터 소개를 해드리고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신호와 강세 약세 신호 보이시죠? 이 매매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살표 신호가 나오면 매수 신호고요. 강세 약세 신호는 매도 신호입니다. 간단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음봉에서 나온 화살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양봉에서 나온 화살표 신호에 들어가는 겁니다. 확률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요. 화살표는 상승 흐름으로 전환이 될 때 저항선을 뚫거나 이십이 평, 육십이 평을 돌파했을 때 신호가 나오게 설정을 했고요. 강세 약세 신호는 과매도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몇 개 보여드리면, 자, 오늘 상한가를 갔던 자이언트 스텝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봉 신호는 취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양봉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들어가서 이런 구간, 강세 약세 신호가 나오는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차이컬 요거는 말고 맥스트, 맥스트도 보시면 요런 구간, 자, 강세 약세 신호 요 구간. 그 다음에 상승 종목도 몇 개만 볼게요. 자, 에스씨엔 지니도 보시면 이렇게 양봉에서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강세 약세 신호, 여기가 수익 실현 자리입니다. 자, 고려산업, 고려산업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양봉에서 신호가 나왔고 수익 실현 자리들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공부방에 공유되고 있는 종목들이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만 천 명이 조금 넘게 들어오셔서 공유드리는 정보로 공부도 하시고 종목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그럼 오늘 올라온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칠일이고요. 자, 에스오에스랩 차트 한번 볼게요. 에스오에스랩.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신호가 나왔고요. 강세 약세 신호 안에서 화살표가 나와도 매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고려산업. 고려산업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가 있었죠. 여기서 신호가 있고 이렇게 수익자리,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으로 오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준. 자, 원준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봉은 매수 타점으로 보지 않고 양봉에서 양봉에서 나오는 신호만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물론 이 신호에 들어갔어도 충분히 뭐 수익은 낼 수 있었겠지만 이런 걸 다 잡아낸다는 게 사실 힘들기도 하고 어차피 단타가 아니라 수익 매매니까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칩. 코칩도 볼게요. 자, 코칩도 보시면 이렇게 양봉의 신호가 있었죠. 양봉의 신호가 있었고 이렇게 수익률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금 내려오면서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흥아해운. 자, 흥아해운도 보시면 여기서 양봉의 신호가 나왔고 이렇게 강세약세 신호, 수익률 자리죠. 마찬가지로 조금 밀리면서 끝났지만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호가 있었어요. 신호가 있었고 이것도 살짝 내려오면서 양봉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기술. 자, 우리기술도 보시면 이렇게 신호가 나왔고 수익률 자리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기술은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재료도 살아있고 흐름도 좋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받고 퀀타매트리스. 자, 보시면 여기서 양봉으로 신호가 나왔고 이렇게 수익률 자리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나왔는데 구월 십구일 날 신호가 나왔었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오늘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 십구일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알체라. 자, 알체라도 보시면 최근에 나왔던 신호 이렇게 두 개의 신호가 있고 이것도 올라갔다가 좀 내려오면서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엠팔십삼. 자, 요거는 최근 상장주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자이언트 스텝 볼게요. 자, 자이언트 스텝도 보시면 양봉에서 준 신호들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오늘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수익 주는 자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필옵틱스. 필옵틱스. 필옵틱스도 보시면 이렇게 양봉에서 신호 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자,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음봉으로 마무리는 됐지만 어제보다 고점을 이렇게 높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피엔 반도체. 사피엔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봉에서 신호가 한번 있었고요. 여기서 수익률 자리 강세 약세 신호 나왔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봉 마무리. 그 다음에 버넥트. 버넥트. 자, 버넥트도 보시면 여기서 양봉에서 신호 나왔죠. 나오면서 여기서 강세 약세 신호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신호가 있었네요. 구월 이십삼일에 신호가 있었고 이렇게 오늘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뭐 수익률을 달성을 하셨다면 이렇게 굳이 강세 약세 신호 기다릴 필요 없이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덱스터, 덱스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신호가 있었네요. 이렇게 신호가 있었고 수익률 자리, 강세 약세 신호 이렇게 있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부방에 올라온 종목들 검증을 한번 해봤는데요. 좀 어떠신가요? 한두 종목을 제외를 하면 모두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두 종목도 추세가 좀 살아있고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켜봐야겠고요. 자, 이렇게 종목들과 뉴스, 시황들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공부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 신이겠죠. 그렇지만 충분한 정보들을 필터링을 해서 보신 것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방이라고 해서 절대 허투루 대충대충 공유해드리지 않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만 명이 넘는 분들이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셨겠죠. 그래서 주식을 공부 중이신 분들, 초보자분들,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은 공부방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종목도 공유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제가 조금 더 신뢰를 드리고자 매매법으로 검증까지 했으니까요. 믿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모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자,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 일육육팔 이사육삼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참투자자문 담당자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 번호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만 가능하고 공부방 입장 도와드릴 때는 이동전화로 연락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종목 공유뿐만 아니라 이렇게 장전의 시황을 정리한 리포트와 장 마감 시황 리포트, 그리고 월간 시황 리포트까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리포트를 보시면서 공부도 하실 수가 있고 종목도 공유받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이번에 꼭 입장하셔서 이런 혜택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영상에서 사용한 매매법과 수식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공부방 입장하시면서 자료집도 같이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오늘 사용한 매매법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사용해보면서 가장 좋다고 느꼈던 핵심 매매법과 검색식, 수식이 담겨 있는데요. 그동안 영상에서 공개했던 검색식과 수식도 있고 공개하지 않았던 아니면 공개 예정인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 더더욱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모바일 엠티에스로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화살표 수식이나 뭐 강세약세 이런 걸 사용할 수 있는지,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 자료 안에 넣어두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보고 따라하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캡처해서 그림과 같이 설명해 놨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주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주식을 전문으로 하는 트레이더들은 엄청 대단한 교육을 받고 대단한 재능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닙니다. 물론 재능 중요하죠. 하지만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에이 저거 한다고 되겠어? 싶은 것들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몇 번 하고 포기하거나 저거 한다고 되겠어? 싶은 것들을 꾸준히 한 달, 두 달, 뭐 일 년, 이 년, 오 년 하는 사람들이 결국 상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로또가 되고 싶으면 최소한 로또는 사야 당첨이 되든 말든 하겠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